할렐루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벌써 성령께서 이 땅 성령이 오늘 하루를 지켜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시간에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방문해 주세요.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시 이 한 시간에 성령의 능력의 치료의 기름 부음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깊숙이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의 기름 부으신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깊숙이 흘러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부으소서. 성령 이 시간 성령의 능력 뜨거운 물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깊숙이 흘러 흘러 넘치도록 가득히 채우시고 부으소서, 부으소서. 성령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흘러 넘치도록 가득히 부으소서, 부으소서, 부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육신의 몸속 틈타들의 영들은 예수 피로 결박받고 저 밖에는 불문무적으로 다 직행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온 모든 나쁜 영들은 예수 피로 다 결박을 받고 갈고리가 돼서 그래먹게 저 밖에 불문무적으로 다 싹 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이 시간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나쁜 영들이 나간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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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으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보혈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부으소서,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뜨거운 물을 갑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깊숙이 흘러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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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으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남편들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다 믿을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남편들에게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모든 아내들에게 건강으로 축복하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게끔도 하시고 또 모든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게끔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꿈속에서 말씀하시고 전도자를 통해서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모든 자녀들에게 앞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자녀들에게 앞길이 활짝 열어주시고 직장이 없는 자녀들 직장을 허락하시고 결혼하지 못한 자녀들에게 자신이 맞는 짝을 만나서 아름다운 가정을 꾸밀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모든 가정이 다 평안하게끔 하시고 모든 가정이 화목이 이루어지게끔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마다 부흥되게끔 하시고 사업터마다 번창되게끔 하시고 직장에 다니면 충실하게 건강해서 잘 다닐 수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종의 기도 사역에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성령의 불을 부으시고 말씀 사역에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성령의 불을 부으시고 아버지 성령의 불사역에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clears throat> 뜨거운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부으시고 불사역에 성령의 뜨거운 불을 갑절로 부어주시사 영적으로 병들고 육적으로 병든 자에 다 치료받고 다 치료받은 사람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그분들의 축복의 금기를 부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영적으로 다 성장하고 영적으로 예민해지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게끔 벌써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찬양을 잘하신 분들 한 100명만 보내주시고 아버지 성령의 불받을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100명 이상 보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토요일 날 또 집회를 좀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장소와 기도원을 빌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불받을 사람들은 토요일 날도 보내주시옵소서. 또 월요일 날도 집회를 하려고 하니 성령께서 좋은 <clears throat> 교회나 기도원을 빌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대형교회 가서 부흥 집회를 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벌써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벌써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대형 집회가 부흥회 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도록 벌써 성령께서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벌써 성령께서 대형교회 가서 불사역 집회를 하게끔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심과 성령의 불집회를 할 수 있도록 대형교회 문이 열릴 수 있도록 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벌써 성령이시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벌써 성령이시여 이종의 사역에 성령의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시고 축사의 기름 부음을 부으시고 성령의 뜨거움을 갑절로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손대는 사람마다 안수받는 사람마다 영적 질병, 육적 질병 다 치료되게끔 하여 주시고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또 금기름, 재정의 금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벌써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표적과 이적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불받을 사람들 100명 이상 보내주시옵소서. 벌써 성령이시여 토요일과 월요일날 집회를 하려고 하니 벌써 성령께서 정말로 성령 충만하고 좋은 기도를 빌려서 할 수 있도록 벌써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